제가 앉아있는 이 장비는 미라클 트랜스포머라는 장비인데요. 예전에는 미라클 장비들이 미라클 홈피 가서만, 아니 미라클 전화해서만 주문했었는데 이제는 검색만 하면 다 나옵니다. 네이버, 쿠팡 이런 데 다 올라가 있으니까요. 굉장히 편해졌습니다. 네이버에 미라클 장비명만 치셔도 쭈르륵 나옵니다. 여기는 수로폭이 적기 때문에 너무 앞에 딱 붙어가지고 소란을 피우면 붕어들이 가까이 안 올 수도 있으니까 한 발 물렀습니다. 일 미터 이상 뒤로 물렀고요. 폭이 적기 때문에 긴 대로 다 쳐버리면 됩니다. 받침대도 필요 없이 앞에다가 반 정도 기대가지고 대를 펴보겠습니다. 대편상은 여섯 대, 육 단 받침대이기 때문에 여섯 대만 피겠습니다. 이 바닥 같은 경우는 조금만 움직여도 풀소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최대한 움직임을 자제해야 됩니다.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너무 큽니다. 가만히 앉아가지고 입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, 느낌이 그렇게 막 오거나 하진 않습니다. 또 시기도 시기인 만큼 요즘엔 새벽에 영하 사 도 정도 떨어지거든요. 좀 흐름이 없는 곳은 얼 정도로 아직까지도 많이 춥습니다. 오, 오, 붕어다. 와, 드디어 한 마리 나오는구나. 오, 아유, 고맙습니다, 형님. 오, 아, 오, 월척이다. 와, 월척입니다. <laughs> 와, 월척 한 마리 나옵니다. <laughs> 기다리고 기다리던 월척이. 와, 너무 오랜만이다. 요즘 날씨가 진짜 추워가지고 낚시를 제대로 못했는데, 야, 한 마리 나와줍니다. 돌붕어인데, 점박이 돌붕어. 붕어 한 마리가 이렇게 기쁘다. 방금 나온 월척 삼십일입니다. 야, 좋아. <laughs> 한 마리 했습니다. 붕어 더 나올 것 같으니까요. 어망을 한번 빼보겠습니다. 아, 다이나미스 어망, 수달 보호망인데 엄청 짱짱합니다. 왼쪽 짧은 데가 오네. 짧은 데는 아니지. 이게 지금 삼 점 사 칸이거든요. 이 겨울에 붕어를 보는 것만 해도 행운이죠. 아, 손맛 죽입니다. 오늘은 바람도 없이 굉장히 고요합니다. 붕어 나올 것 같아요. 어, 한 마리 잡고 났더니 굉장히 긴장되는 기다림입니다. 입질은 굉장히 약한 편입니다. 한 번에 쭉 못 올리고 살짝 들었다 놨다 합니다. 우와! 우와! 와, 씨. 와, 이거 뭐냐? 뭔 괴물이냐? 뭐지? 비닐이 하나 나오긴 했는데 방금 어떤 괴물 같은 놈이 하나 걸었다 빠졌는데 비닐이 하나 딸려 나왔습니다. 이 비닐이 붕어인지 잉어인지는 여러분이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쬐끔하다. 어, 음, 작은 붕어도 나오는구나. 이 작은 붕어가 찌를 올렸습니다. 어, 그래도 붕어가 나오네요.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이 추운 날 손맛도 보고.
지금 입질은 가장 왼쪽 운명 삼, 사 칸에서만 오고 있습니다. 저기만 집중해서 잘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데는 꼼짝 안 하네요. 와우. 오, 좀 크다. 오, 좋았어. 오. 와. 오. 오, 오, 좋다. 형님, 여기가 포인트입니다. 우와, 한 삼십 후반대 되겠는데요? 야, 기가 막혀본다 이거. 우와. 와, 삼십구. 삼십구. 우와. 우. 와, 좋다. 아, 어마어마하네. 이 시기에 이런 붕어를 볼 수 있다니 최고입니다 오늘. 대박이네. <laughs> 대박이네. 아, 뭐냐? 붕어다. 오, 좋았어. 우와. 와, 한 마리 더 나오는구나. 오. 형님, 제가 원래 오늘 낚시 갈까 말까 했는 거 아시죠? <laughs> 근데, 근데 형님이 가자 그래서 바로 가자 가려고 마음을 먹고 왔죠. 야, 삼십사 붕어. 와, 좋습니다. 지금 이 시기에 이런 걸 볼 수 있다는 게 엄청나죠. 손맛 죽였습니다. 아주. 어, 엄청 추워가지고 막 떡밥이 열고 있어요 지금. 어. 기가 막힙니다.
어? Oh my god. 아, 충격이 크다.
못, 못 찍었으니까 마지막 거?
다 못 찍었어요.
세 마리 다?
예.
아, 아, 이런.
아, 하나도 안 찍혔습니다. 지금 <laughs> 붕어 보여주고 방생하고 이 과정이 아무것도 안 찍혔습니다.
아, 왜 이런 거야.
녹화 눌러놓은 줄 알았는데 안 눌러져 있었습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시청 감사합니다. 우와, 원중 형님! <laughs> 우리 형님 사고 치셨다! 오, 씨알 된다. 형님, 멋져봅니다. <laughs> 대박, 대박, 허리급.
뭡니다.
우와! 사자, 사자! <laughs> 형님, 사자! 그거 들고, 들고 저리 가시죠, 삼채로. 오! 대박, 대박!
대촌천의 꽝을 면했습니다.
어, 사자 아니에요, 진짜? 삼십팔에서 사자인데? 우와! 기가 막히다. <laughs> 우리 미국에서 오신 원중 형님이 사고를 치셨습니다. 우와, 삼십구가 살짝 넘어요, 이거.
여기 앞에 딱 맞았고,
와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 더.
대촌천에서 한번 제대로 했습니다.
이야, 최고, 최고.
자, 보내겠습니다. 던집니다.
예. 축하드립니다, 형님.